핸드폰을 갤럭시 뭐 G 플립인지 내, 내 플립인지로 바꿨는데, 바꾸고 나서 영상을 지금 두 번째 올리는 거거든요. 여기는, 여기는 지금 쪽파, 쪽파밭, 풀밭. 쪽파에서 쑥, 쑥이 한 포기 한 포기 이렇게 많이 이거 다 뽑아야 되는데 지금 안 뽑히고 쑥이 뚝뚝 떨어지더라고. 여기가 거의 오래동안 농사를 못했던, 안 했던 밭이에요. 이만큼 커진 거면도 지금 다행인데, 아, 쪽파밭, 풀밭. 이 쑥 어떡해. 야, 쑥떡 해먹으면 좋겠다. 좋겠다, 쑥떡. <coughs> 저기는 뻥뻥 뚫어진 데는 안, 안 심으면 돼. 또 봅시다. 쪽파밭 풀.